붓다꽃씨 피는 하루. 머리 정수리로부터 꼬리뼈로 발바닥으로 이어지는 온 몸 전체를 살펴봅니다. 온 몸으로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가슴이 환히 열리고 세포들이 깨어납니다. 내쉬고 다시 들이쉬고 온 몸에 깃든 긴장과 통증, 슬픔과 괴로움의 감정들을 내쉬어줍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숨이 오고 가는 동안 몸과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며 자유로워짐을 압니다. 이제 명상벨 소리가 들려오면 스승님의 성품과 우리 자신의 성품이 지금 여기에서 만나 꽃으로 피어납니다.
마음 밖에 법이 없으므로 오고 감도 없음을 관하며 절합니다. 작은 법도 얻을 것 없을 때 깨달음에 듬을 관하며 절합니다.
생은 한 조각 구름 일어남이요. 사는 한 조각 구름 쓰러짐이라. 뜬 구름 자체는 본래 실체가 없으니 생, 사로 오고 감도 그와 같구나. 옛 스님은 그리 보셨다지요. 지금 한 생각 구름이 일어나는 생도, 지금 한 생각 구름이 사라지는 사도 모두 구름계의 소식이라고. 깨달음을 이루신 여래는 여래 여거하셔서 서원 따라 역할 따라 이와 같이 나타났다 사라지는 분. 어떠한 애착 갈망도, 어떠한 좀 더 인정받고 싶음도, 더 오래 머무르려는 욕심도 없이 흔적 없이 여래 여거 이와 같이 오고 가시는 분. 그 어디에 이분은 나의 교조다, 나의 불교다, 나의 종파다, 나의 절이다, 나의 가족이다, 나의 학교다, 나의 소유다, 나의 재산이다 하는 마음 덧붙여서 물들이고 가두어 버릴 곳이 있을까요? 그 어디에. 우리가 가진 부처의 성품은 저 모든 아상과 법상의 틀을 다 벗어나 구름 저 너머 허공 바탕을 노니는 자 하여 명상 수행을 꾸준히 행하는 당신은 누구나 평등히 갖고 태어난 구름 너머의 고향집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VIP 티켓을 손에 쥔 분입니다. 오늘의 길도 붓다꽃이 환히 피어나는군요.